곧 어버이날인데 어떤 선물을 준비하는 게 좋을까? 부모님 마음에 쏙 드는 선물을 드리고 싶어. 그러면 내가 카테고리별로 제품을 추천해 줄 테니까 그중에서 한번 골라볼래?
안녕하세요. 선물요정입니다. 어느덧 추운 겨울이 끝나고 슬슬 개나리, 벚꽃 등 다양한 꽃이 피기 시작하면서 꽃내음 가득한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는 추위를 워낙 많이 타서 사계절 중 따뜻한 봄을 제일 좋아하는데요. 봄이 더 따뜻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가정의 달인 5월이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이 5월의 다양한 기념일 중에서도 언제나 무한한 사랑을 베푸시는 부모님을 위한 어버이날 선물을 고민 중이신 분들을 위해 어버이날 선물 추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저희 부모님은 소파 앞에 그냥 요를 깔고 생활하시거나 TV를 보면서 잠드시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데 요즘 부쩍 허리가 아프시다길래 평소 마루에 쉬고 계실 때도 좀 편하게 계실 수 있는 토퍼를 선물해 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제가 집에서 내돈내산으로 사용 중인 토퍼는 바로 프로젝트 슬립의 푹신 토퍼입니다. 누웠을 때 부드럽게 감싸주면서 빈틈없이 받쳐주는 느낌이 너무 좋았고 또 접을 수 있어서 공간 차지를 많이 안 한다는 점도 큰 장점이었어요. 이게 너무 만족스러워서 작년 어버이날 때 좀 더 두껍고 탄탄하다는 퍼펙션 토퍼를 부모님께 선물해 드렸었는데요. 바닥 생활을 하시는 부모님께 딱이더라고요. 사실상 침대 대용으로 사용해도 될 정도였고 무엇보다 사용하시고 나서 부모님이 허리랑 특히 어깨가 예전보다 덜 아픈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셔서 정말 뿌듯했습니다. 심지어 이번에 오가닉 대나무 소재를 사용한 푹신 토퍼 오가닉 제품이 새롭게 출시되었더라고요. 친환경 소재에 대한 관심이 대두되고 있는 만큼 제작 과정에서 탄소 발자국을 줄이기 위해 온실가스를 흡수하고 또 산소를 방출하는 지속 가능한 소재인 유기농 대나무를 활용해서 개발되었다고 하는데요. 천연 항균 소재라서 집먼지나 찐득이 차단은 물론이고 직조가 촘촘해서 먼지가 덜 나는 특장점이 있다고 하니까 푹신 토퍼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푹신 토퍼 오가닉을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면역 기능과 혈액순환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나이가 들수록 혈액순환도 잘 안 되고 면역력도 떨어지잖아요. 그럴 때 마사지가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아시나요? 마사지는 근육통과 근육 긴장을 풀어줄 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경감, 혈액순환 개선, 면역기능 강화 등의 효능이 있는데요. 마사지 효과가 좋은 것은 다 아는데 부모님께 마사지를 항상 해드릴 수도 없고 비싼 마사지샵을 늘 예약해드리기도 어려운데 어떡하죠? 하셨던 분들, 이번 어버이날 때는 마사지기를 선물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안마의자도 좋지만 공간 차지도 심하고 가격적인 부담도 크니까 다리 마사지기와 손 마사지기를 따로따로 구매해서 선물해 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겉으로 가장 먼저 드러나는 노화가 바로 피부 노화잖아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 카테고리는 피부관리 카테고리입니다. 물론 피부관리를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피부과를 주기적으로 다니는 것이다 보니까 어머님께 피부과 연간 회원권을 끊어드렸더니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혹시라도 부모님이 다니시는 피부과가 있다면 피부과 연간 회원권을 끊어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물론 피부과를 계속해서 다니면 비용이 만만치 않게 되겠죠? 피부과를 주기적으로 갈 수 없다면 꾸준히 홈케어를 해주는 것이 좋은데요. 부모님 얼굴에 주름이 하나라도 더 늘기 전에 피부 케어 기기나 화장품을 선물하는 건 어떨까요? LG 프라엘 인텐시브 멀티케어 제품은 저희 어머니가 실제로 사용 중이신 제품인데 고주파, 미세전류, 쿨링, 소노프레시스, 이온토프레시스 5가지 기술로 겉탄력과 속탄력, 모공 등의 피부 고민 해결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마, 볼, 턱 등 넓은 부위에 사용하는 것 말고도 구슬처럼 생긴 아이 케어 부분이 있는데 이걸로 피부가 얇은 눈가와 팔자 부위 굴곡진 부분까지 섬세하게 케어가 가능하다는 점도 너무 좋더라고요. 대신 정말 꾸준히 해줘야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니까 부지런하게 사용해야 할 것 같아요. 이 케어 기기뿐만 아니라 설화수, SK2와 같은 탄력과 주름을 개선해주는 화장품들을 선물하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생활을 좀 더 편하게 만들어주는 가전제품은 어떨까요? 센서를 통해 집 안의 구조와 크기를 측정하고 파악해서 구석구석 꼼꼼히 청소해주는 로봇 청소기가 있으면 힘들게 청소기를 돌린다거나 바닥을 닦을 필요가 없어서 정말 편리할 것 같은데요. 시간 절약은 물론 가구 밑까지 꼼꼼하게 청소해줘서 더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 식기류를 차곡차곡 넣으면 일일이 닦고 헹굴 필요가 없이 한 번에 설거지를 해주는 식기세척기도 정말 유용한데요. 그릇과 수저뿐만 아니라 냄비, 프라이팬까지 구석구석 깔끔하게 세척해주고 살균 건조까지 해주니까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작은 식기세척기의 경우에는 별도 공사가 필요 없이 놓으면 되니까 정말 편하겠더라고요. 이런 로봇 청소기나 식기세척기가 있으면 부모님께서 힘들게 청소기를 돌리거나 설거지를 할 필요 없이 편하게 휴식을 취하거나 여가 생활을 즐기실 수 있으니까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매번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는 것도 일이잖아요. 음식물 처리기가 있으면 음식물 쓰레기의 부피, 무게, 처리 비용, 버리러 가는 횟수, 환경 오염 등을 줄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악취와 음식물 쓰레기에 생기는 벌레 문제까지 해결되니까 정말 좋겠죠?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는 고온 건조 및 분쇄 방식과 미생물을 이용해서 음식물을 분해해버리는 방식, 싱크대 배관에 설치해서 음식물을 갈아버리는 방식이 있는데요. 싱크대 분쇄의 경우 역류 발생 가능성 및 설치 이슈가 있는 방식이라서 주방 공간이 넓고 특히 싱크대 하부 공간 확보가 된 집에 추천드립니다. 분쇄 건조형은 음식물을 분쇄 건조해서 최대 80% 이상 부피를 줄여주는데요. 싱크대에 따로 설치가 필요하지 않고 콘센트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배치가 가능해서 공간이 협소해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미생물 분해형은 번식력이 좋은 미생물로 음식물을 발효시켜서 처리하는 제품으로 최대 95%까지 음식물의 부피가 줄어드는 이점이 있지만 처리 과정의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미생물 관리가 생각보다 까다롭다는 단점이 있어서 대량의 음식물이 나오는 집보다는 소량의 음식물이 발생되는 집에 추천드립니다. 네, 혹시라도 부모님이 즐겨하시는 스포츠가 있다면 해당 스포츠 용품을 선물해드리는 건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카테고리는 운동 스포츠 카테고리입니다. 대표적인 중년의 스포츠 하면 바로 골프가 아닐까 싶은데요. 골프화나 골프 모자, 골프 장갑도 좋고 골프 거리를 측정할 수 있는 측정기를 선물해도 유용할 것 같아요. 골프화의 경우 스파이크의 유무 차이가 큰데요. 스파이크가 있는 골프화는 바닥면에 축구화처럼 스파이크가 장착되어 있어서 잔디를 딱 잡아줘서 발바닥이 미끌거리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스파이크가 닳으면 이를 분리해서 교체할 수도 있는데요. 대신 골프장 외에는 신기가 어렵고 잔디를 보호하는 곳에서는 스파이크를 선호하지 않아서 신기가 어렵다고 해요. 이 spikeless 골프화는 스파이크가 없어서 굉장히 미끄럽다는 단점이 있지만 어디서나 필드뿐만 아니라 이동 시에도 편하게 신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 차이뿐만 아니라 부모님이 선호하시는 브랜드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잘 참고하셔서 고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또 특정 스포츠에만 사용할 수 있는 용품 말고도 운동 후에 샤워하고 나와서 사용하기 좋은 다이슨 헤어드라이기를 선물한다거나 스포츠 타월, 팔토시 등 운동 시에 사용하기 좋은 제품들도 선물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은 모두 어떠셨나요? 기존의 특정 브랜드의 제품을 추천드리는 방식과 조금 다르게 오늘은 카테고리를 특정 짓고 그 안에서 제품군을 추천드리는 방식으로 진행해 봤는데요. 이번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영상 참고하셔서 부모님 마음에 쏙 드는 선물로 부모님께 최고의 어버이날을 선사하시길 바랍니다.